주말인 내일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 구름 많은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동해안과 제주에는 약한 비가 내리겠는데요. 연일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. 내륙을 중심으로 십 도 안팎의 차이를 보이니까요. 얇은 겉옷을 필수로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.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십사 도에서 이십 도로 선선하겠지만 낮 최고 기온은 이십칠 도까지 올라 볕이 뜨겁게 내리쬐겠습니다. 특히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이상으로 크게 벌어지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한편 내일은 전국이 구름이 많겠고 강원 영동과 경상권 동해안, 제주도는 대체로 흐리겠는데요. 낮 동안 경상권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. 내일까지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, 경남권 동해안과 제주도는 오 밀리미터 내외의 약한 비가 내리겠습니다. 특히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 주의가 필요하겠고요. 모레까지 강원 산지에는 동풍에 의한 낮은 구름대가 유입되면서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차량 운행 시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당분간 대체로 구름이 많고 일교차가 큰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고요. 다음 주 중반에는 한 차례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. 낮에는 햇빛이 기온을 크게 끌어올리며 기온이 높아지는데요. 자외선 지수가 높은 만큼 자외선 차단에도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.